자, 오늘은 유럽 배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요즘 뭐 일본 battle이랑 한국 배틀 자주 봤었는데 유럽에도 뭐 실력 있는 강자들이 엄청 많죠. 예, 최근에 또 노르딕 브레이크 리그라는 대회가 진행되었고 거기 결승전 battle이 엄청 재밌다고 소문이 났어요. 예, 그 소문난 배틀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보겠습니다. 자, 이번 battle은 예, 그롬이랑 로드 다이아몬드가 한 팀이고 그리고 상대는 릴주랑 말론이 한 팀입니다. 뭐 엄청 유명한 비보이들이지 다. 먼저 비보이 그롬. 뭐 아시아에는 시게키스, 츠키, 히로텐이 있다면은 예, 또 여기 유럽에는 그롬이 있어요. 아우, 손등 air track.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다시 한번 설명 설명. 방금 windmill air track 들어갈 때 한 팔로 들어간 거야. 점프 뛰어서 한 팔. 와, 점프 뛰어서 한 팔. 저게 가능한 거구나. 예, 한 손 air track에서 이젠 손등. 미친 거지. air track 베이스로 가지고 놀, 놀고 있습니다. 예. 난이도가 백에 만점이라면 거의 난이도 한 팔십구? 아우. 그럼 또, 또 freeze도 잘해. 푸더크도 잘하고 top rock도 잘하고 완전 욕심쟁이야. 어우, perfect. 그죠? 이어서 이천십팔 년도 레드불 비션 World Final 챔피언 비보이 릴주. 아, 릴주로, 릴주도 한 팔로 go down 들어갔고, 릴주는 또 자신만의 그런 identity가 확실합니다. 느낌이 그냥 릴주야. 그래서 멋있죠. 푸더크에서 어 이거 시그니처. 어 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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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채채채채채 채워. 확실히 시원시원하죠. 음, 첫 번째 라운드 그롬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은데 릴주도 잘했는데 내 취향은 그롬이었어. 완벽했지. 로드 다이아몬드. 뭐 이 친구는 진짜 멋있지. 또 유럽의 멋이야. 예, 뭐 스티지스키나 라이언 그런 친구들과는 또 달라. 각이 진짜 이뻐요. Windmill, air flare, 어, 뒷짐지고 windmill. 뒷짐지고 windmill이 가장 어렵지, windmill 중에. 예, 푸더크 요소, elbow로. 와, 진짜 잘한다. 시원시원해. 호. 그 안에 스토리텔링도 있었고 마지막에 깔끔하게. 그롬이랑 로드 다이아몬드는 실수가 전혀 없이 깔끔하고 기술도 대단하고 아, 너무 좋았어. 이어서 말론. 아, windmill, heel rise. 이어서 Hawaiian elbow track 일 점 오. 잘하죠? 허, 그롬이 그게 뭐야? <laughs> 자기가 더 잘한다는 그런 자신감이 있어요.
예, flow 흐름 다리 잡고, 아, sliding 아쉬웠어. 저게 발을 놓쳐선 안 돼. 예, 발을 뺄 때. 예, 살짝의 아쉬운 부분도 있었지만 잘했어요. 시원하게. 음, 호우. 아, 그롬은 정말 인상적인 것 같아. 잠깐만. 나는 그롬을 보면은 어릴 때부터 진짜 잘했어요. 초등학교 때 breaking을 시작해서 뭐 그때 세계를 돌아다녔어요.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support를 잘해준 거지. 그러니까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고 그걸 이미 십 대 때 경험한 거야. 그리고 이십 대 때는 이제 세계적인 대회에서 활약을 하고 있죠. 이게 진짜 인상적인 거야. 엘리트 코스라고 해야 되지? 그런 엘리트 코스를 제대로 밟고 있어. 앞으로 일, 이 년 뒤에는 필리자드만큼 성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떻게 보면 필리자드보다 더 빠른 거지. 필리자드는 그롬 나이 때 이렇게 잘하진 못했거든. 예, 세계적이진 못했어. 예, 이거 뭐 전쟁이 끝나야지. 헤일라이즈? 아, 말론이 헤일라이즈 하니까 그거 그대로 응용해서 에어 드래그에서 영라인. 어, 뭐야. <laughs> 가지고 놀죠. 아, 그리고 컨트롤까지 대박이야. 아! 어허, 씨. 아, 결국에는 터트려내는 빵빵이죠. 빵빵. 빵빵 터트려냅니다. 와우. 어, 그럼 잘해. 릴주가 부담스러워하잖아. 그롬이 그렇게 터트리니까 릴주 내가 이제 뭘 터트려야 되지? 이땐 플레이바다 뭐 이런 느낌으로 가야지. 아이, 자, 어우. 릴주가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도 그 당시에 에너지와 스킬이 대박이었습니다. 근데 그때만큼의 에너지는 요즘에 안 나오는 것 같아. 확실히 세월은 무시 못해. 뭐 그럼도 언젠가 삼, 사 년 뒤면 또 무너질 수 있어. 와우, 뭐야. <laughs> 이거 멋있다. 어우, 로드 다이아몬드의 시그니처죠. 뭐 저거 윙제로도 하고 몇 명 하는데 이 친구도 빨리 하긴 했어. 뭐 이 친구가 만들었다 라고는 말할 수 없지만 이 친구가 빨리 하고 그리고 잘 응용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야, 릴주와 말론을 상대로 거의 일방적인 경기를 하고 있지 않나. 지금 완전히 그냥 이 팀한테 분위기가 쏠렸죠. 어우, 고다운 심플하면서 멋있어. 아이, 로드 다이아몬드도 최근에 우승 많이 했죠. 아, 어, 로드 다이아몬드가 외쳐줬어. 오, 육, 칠, 팔. 에, 살짝 루틴이 뭔가, 아, 버거워 보이는 느낌 있지?
이쪽 팀도 진짜 대단한데 그롬이랑 로드가 너무 잘했다. 그죠? 네, 뭔가 포인트가 확실하지가 않네. <laughs> 이게 무슨 사인이냐면 많이 부족했다. 어, 부족한데? 이런 느낌이에요. 아까 전에 첫 번째, 두 번째 그렇게 잘했는데 세 번째는 얼마큼 하려나? 엘보 트랙에서 에어 트랙? 아, 에어 트랙 기술만 거의 한 스무 개 넘을걸요? <laughs> 다이렉트. 아, 그 이어서 또 컨트롤. 와우, 진짜 잘해. 와, 저, 와, 저 보세요. 팔 봤어요? 이거 잘 보시면은 엘보 트랙에서 변형적인, 와, 손등을 응용한, 와, 마지막에 엘보 프리즈. 자, 미쳤다. 오, 호응 나왔어. 요즘에는 전체적으로 관객들이 핸드폰을 들고 있어서 호응을 많이 안 하는데 여기는 핸드폰 찍으면서 호응하네. 오, 루틴. 마지막 라운드다 보니까 예, 서로가 한 세트씩 풀어내고 있죠. 예, 로드 다이아몬드 footwork, 이어서 먼치밀. 아, 로드도 정말 멋있는 게 파워 무브를 잘 섞어가면서 footwork 멋지게 하고 프리즈도 하고, 그러니까 이 친구도 전체적인 밸런스가 좋지. 마지막 엘보 프리즈. 이기는 춤을 추는 것 같아, 그롬이랑 로드 다이아몬드는. 예, 비보이 릴주 살짝 힘들어하고 있죠 지금 체력적으로. 아이, 동작이 버거워. 야, 진짜 이 시간이라는 이 세월은 너무 야속해. 그죠? 릴주가 세계 최강이던 시절 있었는데 그거를 좀 시간을 안 타는 비보이가 유일하게 홍텐 아닐까요? 맨노랑? 옛날부터 지금까지 잘해. 오, 루틴, 에어 트랙. 어, 꼬잡 꼬잡. 저게 비보이들의 어떻게 보면은 attitude, 자신감이지. 뭐야? 아, 다친 줄 알았는데 루틴이었어요. 아, 저것도 진짜 큰 한방이었는데 부족하다고 하네. 자, 이렇게 배틀이 끝났습니다. <laughs> 오호, 신경전, 신경전. 그러니까 넌 에어 트랙만 한다 이런 거지. 자, 양 팀의 멋진 배틀이 끝났습니다. 내가 봤을 때는 로드랑 그롬이 너무 일방적으로 겨-, 운영하지 않았나? 그치? 만장일치지. 음. 상대 들어주면 이상한 거지.